오늘도 전국체전에 출전한 제주 선수단의 메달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값진 메달 뒤에는 경기 내내 따라붙으며 맞춤형 지원을 도맡은 전담팀의 땀방울이 녹아있다고 하는데요. 전국체전의 숨은 조력자들을 민소영 기자가 만나고 왔습니다.
노련한 다리 기술로 상대방을 넘어뜨리고 서로 밀리지 않기 위해 거친 몸싸움을 벌입니다. 고된 훈련과 경기로 멍이 들지 않는 날이 드물고 몸 곳곳이 성한 데가 없습니다. 시합을 앞둔 선수에게 아픈 곳을 물어보며 근육 테이핑을 진행합니다. 과격한 운동으로 무리가 간 부위에는 냉찜질과 마사지하며 염증과 부기를 가라앉힙니다. 전문 인력으로 구성된 전담팀이 선수들의 회복을 돕고 경기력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A, B, C팀 현장 지원 팀을 파견해서 유도, 태권도, 레슬링, 씨름 여러 종목에 대해서 각 선수가 최고의 경기력을 나타낼 수 있도록 컨디셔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어 만족감을 나타냅니다.
확실히 도움이 잘 됩니다. 안 좋은 부위나 테이핑 할 줄 모르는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도움도 많이 주고 그냥 필요할 때마다 와주시는 것 같습니다.
전국체전이 막바지로 접어든 가운데 남녕고 이현지가 유도 개인전 2관왕에 올라 전날 이진혁에 이어 남매 금메달리스트가 탄생했습니다. 앞서 전날 열린 볼링 남자 18세 이하 3인조 경기에서는 제주 선발로 출전한 정준서, 고상진, 신성우가 멋진 기량을 뽐내며 1위에 올라 금메달을 추가했습니다. 수영에선 서귀포시청 이주호가 배영 200m 한국 신기록에 이어서 배영 100m에서도 대회 신기록을 세우며 2관왕에, 다이빙에 출전한 남녕고 이예주도 대회 4관왕에 올랐습니다. KBS 뉴스 민소영입니다.